와, 우리 캐틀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조이가 미드가 아니었구나. 서폿이었어.
블러.
야, 죽겠는데?
제대로 짰군. 고마워.
여기까지만 하자. 미드 싸운다. 치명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카직스가 붙네요. 이러면 좀 치명적일 수도. 조이까지 가는데 아저씨 욕심이 과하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포킬? 나쁘지 않아요. 한 칸 먹었네? 좋은데 조이 내려온다. CS도 그렇게 안 밀리고 혼자 있으니까 경험치를 먹지 못했구나.
빨리.
죽을 뻔했네.
빗나가지 않아.
응? 여기 뭐 빼야 되는디?
역시.
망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로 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이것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 어쩌지? 못 죽으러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뭐 계속 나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차. 아, 이거 어떻게 맞아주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뒤도 보지 마.
곧 트리플 킬.
좋아, 리신이 컸다. 와, 이거 너무 잘 빨았는데? 우린 유충 다 먹었다 그래도.
훌륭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조이 봐라 저거. 벌써. 아, 쟤네 신발 굳히기 가나보다. 들어가기가 좀 무서운데? 아이쿠. 아, 리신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큰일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내가 지금 힐템이 안전하지가 않아서. 그거는 월석을 뽑고요. 이거 가야 돼. 연운 갑시다. 내가 최대한 뒤에서 버팅기면서 많이 돌려야 돼, 스킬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잡으면 된다. 오케이.
적을 처치.
뭐 상관없어요. 연운이 지금 한 번 쓸 때마다 6stack씩 쌓여서 엄청 빨리 쌓여요. 콤보 좋았다, 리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직스가 리신보다 못해갖고 까다로운 조이만 어떻게 하면은 소나랑 잘 어울리는 건 라인전 때 센 거. 이즈리얼. 요새는 시비르도 세더라고요. 시비르, 자야, 케이틀린도 어울리는데 케이틀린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케이틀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대로 신발 올리면 돼요. 신발로 이제 이속이랑 쿨감 좀 더 올라가나? 볼까? 가속 10에서 25. 스킬 가속 15나 올라가네. 그리고 기본 이속 5 올라가고 효과 이속이 좋아요. 근데 공속이냐? 개수가 왜 공속이야? 얘가 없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약간 빼긴 해야 돼요, 우리. 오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무리 해주지 블라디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신발 올리고 핑와 2개 사고. 아까 라인전 망했지만 소나가 여기서 한번 굉장히 잘 빨아서 리신이 트리플 먹었거든요. 이거 진짜 컸어. 뿌듯하진 않고 내 죄를 내가 사한 느낌? 내가 좀 똥 쌌잖아요, 라인전에서. 2death 하면서 똥 쌌는데 그 죄를 좀 사한 느낌이지. 면죄부를 받았다. 약간 면책을 얻었다 이런 느낌이지 뭐 뿌듯하진 않아요. 뭐 하고 싶을까 우리 정글이. 이거? 하자. 상대 정글 멀다. 자, 벌써 연운 스택 195죠? 늦게 갔지만 상관없어요. 금방금방 찹니다. 207. 스택당 6으로 바뀐 다음부터 소나는 그냥 뭐 금방금방 올리지. 사실 일부러 스킬 돌리면 계속 올릴 수 있어요. 막아줘. 자, 이쯤 됐으면 이제 느낌이 오죠? 메자이는 못 간다. 소나가 좀 뒤진다. 메자이는 못 가요. 그러면 이제 뭐 가냐? 대천사 갑니다. 이대로. 시간 필요 없잖아. 요런 판이 좀 깔끔하고 괜찮아요. 우리 정글 위치를 계속 봐야 돼. 정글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일단 조이가 안 보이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당황하셨어요? 벽불하셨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씨, 놓치는 줄 알았네. 콤보 되게 좋다 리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헤헤, 잘 죽여봤자지. 게임은 끝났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이 다 일로 넘어오셨구나. 아이고, 유튜브도 구독 감사합니다. 와우, 녹턴에 바로스에 이거 그냥 bottom만 조지겠다는 건데? 보세요.
소환사의
아지르가 라인 빡push하고 bottom으로 내려오고, 스웨인이 궁 꽂고, 녹턴이 궁
지친 영혼을 감싸주고 굳어버린 마음을 달래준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꽂으면서 바로스가 궁 꽂으면 끝나는데? bottom은 이제 빠이빠이입니다. <laughs> 이미 bottom은 묘비야, 묘비.
아, 잘 모르는 거를? 내가 또 뉴비들한테 또 설명해 줄 수가 있죠. 티어는 낮아도 내가 롤은 오래 했어. 저 티어의 심리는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죠.
예술은 우리 모두의
아, 그나저나 큰일났네 이거. bottom은 지금 이거 타워가 아니라 묘비입니다. 묘비. 이미 여기 써있어 글씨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뭐 생 궁 꽂고 녹턴 궁 꼽으면 뭐 bottom은 그냥 bottom 오래부터는 그냥 죽어나가겠는데? 이게 상대 턴입니다.
우아한 법이죠.
억지로 밀라 그러네. 당겨놓고 쟤네 먼저 집 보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죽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녹턴 턴인 건 알았는데. bottom은 이제 죽은 목숨이다. 스웬 6, 녹턴 6. 이 라인 미네. 와, 난 몰라.
이 선율이 우리에게요.
무조건 부시에 숨어 있어야지.
알레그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용. 결국 죽네. 라인을 밀 때부터 알아봤다. 쉔도 내려왔다. 와, 와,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우리 한타 하지 않는 한 답이 없겠다. 징크스 있으니까 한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라, 너 왜.
우린 빠른 움직임,
이러면 그냥 미드 가면 됩니다. 아, 근데 얘가 너무.
역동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험이지.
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쉔 너무 센데? 한 대는 버티겠지 했는데 한 대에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러면 괜찮죠?
잠깐 생각을 했네요.
올라간 보람이 있다.
뭐든 한 번만 멈춰야겠어요. 딱 한 번만요. 다 질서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좋았다. 연운 하나 가자. 완전 그냥 다이소 빌드인데?
완벽하게 익히는 게 우선이죠.
보이세요? <laughs> 망각외구의 여신의 눈물에 밴들류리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줄기 미소와 한 방울의 눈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법은
내가 먹었네? 미안해. 근데 잘 끊었다. 나이스. 이거 끊어줄 줄 몰랐는데.
높은 음으로 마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꿰뚫 수 있다. 앙콜! 왕이 된 평민이 누구나 동물을 사랑하는 법이죠.
오, 쉣. 누가 죽었어? 아무도 안 죽고 있는데? Good, good.
포르테시나.
응?
더 신속하게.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빼는 거 안 좋아요?
그리고 사랑. 이게 바로 진짜 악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까비. 와드까지 잘 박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여는 가길 잘했다, 그죠?
가지고 고단한 마음을 달래준다는 제겐 정말 큰 기쁨이죠.
상대가 소라카라서 의외로 빠르게 킬이 안 나와서 침착이 안 돌거든요? 생각보다 침착이 안 돌아. 이거 신발 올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턴, 이 바보 녀석? 바보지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앞라인부터 못 녹인다, 이거.
더 빠르게.
제압되었습니다.
꽃 먹으러 갈게요.
더블
당신이 기뻐하는 모습을 언제나 이건
마무리.
내가 꽃을 안 먹었던 이유는 치감이 아마 나밖에 없을걸?
평범한 악기가 오랜 친구.
그죠? 쟤네 소라카 살아있었기 때문에 내가 치감을 계속 묻혀줘야 돼갖고 안 갔거든요? 탑이네. 녹턴 저 포기했다, 저거. 아이고, 어떡해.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궁 개빠르네?
적에게
잘 모르는, 아이고.
소리요.
해지챔 혐오? 아니, 왜 혐오하신다면서 열심히 보셔? 혐오를 찾아가서 보는 특이한 취향이 있으신 건가? 뭐 취향은 존중입니다만. 쇼츠 내리니까 있어.
한 줄기 미소와 한 방울의 건강을 원찬.
얼마나 봤으면 있어. 얼마나 봤으면. 이렇게 된 거 친하게 지내자. 그래 봅시다. 이건 운명이야. 보기 싫어서 안 보려고 딴 거 봤는데 내가 나왔네?
더 신속하게.
운명이야. 받아들여. 그 기억해야 돼요? 만나면 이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주세요. 근데 어딘데 티어가?
하는 법이죠.
<laughs> 어딘데? 우린 먹자 이거.
앙콜.
다 죽겠는데 이거? 그럼 top 밀자 top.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ext plan top. 용.
찬양하는 게 바로 진정한 명작.
돌아. 다이아 3? 그러면 나보다 한참 위네. 만날 일 없겠네. 자신 없으셔? 얼른 마스터 가보셔. 나보다 위에 있잖아. 그럼 내가 올라가면 또 올라가시겠지. 치감을 하나 가봐. 나만 치감 있잖아. 하루 18시간 근무라고? 아니 어떤 업을 종사하시길래 이렇게 빡세?
계속 연주해.
18시간이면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일하는 거 아니야. 24시간 중에 지금 6시간만 그럼 준비하고 나가는 거면 잠 4시간 자고 4시간도 못 자네? 왔다 갔다 그래도 왕복으로 아무리 짧아도 왕복 합쳐서 1시간은 쳐야 될 거 아니오. 준비하는 시간도 있고 1시간 반 자고 자고.
이 소리는 땅을 유지하실 거예요.
그래서 날카롭구나. 아니 다 이유가 있어. 사람들이 이 악플을 달거나 나쁜 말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이게 날카로울 수밖에 없네. 힘내셔요, 힘내셔.
1시간 반 저거 어떻게 살아? 공부도 그 기세로는 못하겠다. 이거 우리 가렌 살아날 때까지 빨아야 돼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씨, 탈진도 못 걸었다. 리신 대신 죽었다 생각하면 나쁘진 않아. 아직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 아직 멀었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하나 자르고 궁으로 들어오네. 이것만 피하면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녹턴 자르고 탈진 아직 있는 게 다행이다.
좋은 노래는 영혼을 노래.
얘 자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그런 남는 시간 몇 시간 없는데 그 귀한 시간을 내서 절망님이 지금 내 방송에 온 거야?
파괴했습니다.
고맙구만. 버스인도 12시간 밖에 있다가 오신다고?
아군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응? 다 빡세게 살아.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성실한 사람들만 방송을 보는 거야? 누구는 막 이제 갓 고등학교 들어가서 기숙사 안에서도 막 보시고 시간 조금 내서, 누구는 막 하루 18시간 일하는데 와서 보시고, 누구는 12시간 동안 밖에 있다가.
감정, 그리고 사랑. 이게 바로 진짜 악기예요.
아휴, 화이팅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는 학생들 화이팅만 했지만 사실 직장인 분들도 화이팅이지.
하나가 되죠.
살았으면 됐다. 방송을 이거, 응? 자주 켜는 게 미안한데. 절망님은 새벽에 일하면서 시간 남으니, 야, 그 잠깐의 짬에 자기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공부할 시간도 부족할 텐데 또 방송을 봐주시고 고맙습니다.
연습만으로 완벽함을 만들죠.
나쁜 사람들이 아니었어. 다 좋은 사람들이었어.
전쟁이 기뻐하는 모습은 아름다워
더블 kill, triple kill.
26? 아이고, 한참 어리신데 고생하십니다.
다른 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저 때는 그럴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쩐지 활기가 좀 왕성해 보이시더라. 한 40대쯤, 30대 후반만 들어가도 시들시들해서 굳이 악플 안 달거든. 나쁜 말 안 하고 약간 달관한 것처럼. 절망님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렐. 내리고 있어. 와, 렐 할 줄 안다 저거. 왜냐면 렐은 타고 있을 때보다 내리고 있는 게 더 무섭거든요.
야, 뭐 너 그런 걸 들고 왔어. 아니, 개치사하네? <laughs> 아니, 철거를 들고 왔어요. 철거를. 사나 Q.
First Blood.
Q 살았다. 렐이 위협적이긴 해. 응? 벌써 3kill을 먹었네요. 용 먹어. 아, 절망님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절망님이 좋아하는 렐을 상대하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안. 안 나갔어, 공이. 두 번 눌렀는데 안 나가는 건 너무 서운한데? 렐이 지금 각 보고 있죠? 아, 죽었다.
적을 처치.
나이스! 야, 스웬 지린다. 렐 들고 소나한테 진다고 이러지 않을까? 재밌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
좋아요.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 있는데, 막 제가 킬을 막 킬딸하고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이들을 위해. 이거 한번 궁 박을 것 같거든, 녹턴이. 녹턴이 궁 박지 않을까? 궁 있지 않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잠깐만요. 다리우스 정글이 이렇게 좋은 정글이었어? 5kill을 먹고 있네. 아, 잠깐만.
나 알탭 한번 했더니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엄청 느려. 화면 좀 바꿀게요. 아, 학생이시라. 네, 좋은 밤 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죽을 뻔했네. 그래도 나 반응 좋았다, 그죠? 바로 안 될 거야. 보이자마자 그냥 플래시 빵. 아, 그래도 꼬양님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바쁜데 잠깐의 시간을 내서 그래도 들러주시고 채팅해주시고 가시네. 이렇게 세상이 따뜻하지? 방해라도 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아니, 렐 형 이거 뭐야. 아니, 렐 형 이거 뭐야, 왜 그래. 렐 대고 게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쟤네가 못 참고 한번 나올 때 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던진다, 렐.
적을 처치.
메자인가요? 됐어. 메자이까지 올리면 너무 렐이 기분 나빠. 템 다 팔았는데? 아니? 잔인하게 가봐. <laughs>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다리우스를 따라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은 미드인데? 끝났네.
소환사 게임.
GG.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